변호사님.
두 분 말씀하신 그 환류 효과나 이런 분배 효과가 없는 것은 인정합니다. 그리고 지금 계층 구조, 하이어라키가 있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지금 하나의 그 사중 손실이 생기는 부분도 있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개혁이 필요한데, 사실 그러면 적폐라고 얘기하지만 노총은 뭐 했습니까, 사실은? 그 노사정 대타협에서 노총이 들어가서 이렇게 깨알 같은 글씨로 몇 개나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놓고 이제 사실은 공격 대상이 약간 기업에 또 지금 타겟팅이 돼서 또 노동부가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둘이 어떤 노총이나 늘 뭐 대화 협력의 동반자로 생각한다면서 하지만 들어오면 탈퇴하고 들어오면, 저는 이제 환노위 입법조사관을 하면서 노총에서 자꾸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답답하고 그런 면이 많아요. 귀결점이 없이. 그러니까 구멍난, 그러니까 이제 구슬을 꿰야 되는데 구슬을 꿰지 않고 이제 그 구멍만 내놓으면 이거는 보석도 아니고 그냥 쓰레기에 불과합니다.
그렇죠.
지금 현재 뭐 그런 식으로 노총이 되어 있다는 것이 좀 안타까운, 좀 분한 마음이 많이 있고요. <laughs> 다만 앞으로 지금 뭐 협의를 다 한다, 뭐 다시 뭐 들어갈까 말까, 뭐 아까 그 폐기를 하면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까지 뭐 거래 조건으로 지금 하고 있지만 노총도 진짜 이제 학구적인 분위기고 현실적인 분위기로 지금 들어와야 된다, 이런 시점이 됐고, 올해 초에 사실 문재인 대통령이 뭐 오뚜기 만나면서 막 갓뚜기 이런 얘기 하면서 사실 이번 그 파바 사건 같은 것도 예고됐습니다.
예.
왜냐면 오뚜기 같은 경우는 매장 직원 같은 경우에도 직원으로 해가지고 보내고 이렇게 하거든요. 특히나 또 우수 사례는 이마트 같은 경우에도 그 매장 직원분들이 사무직 일반 직원도 명절이나 이런 성수기 같은 데 가면은 또 투입이 돼서 같이 좀 일해주고 상생과 협력을 할 수 있는, 나는 이런 일 못해, 나는 일반 사무직인데 뭐 어디 내가 이런 일을, 이런 생각이 없단 말이죠. 그래서 공생관계로 아예 일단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노동은 사실 유연성이랑은 안 맞습니다. 원래 노동은 약간 사람이 다르고 처져 있을 수 있고 경직될 수밖에 없고요. 외국의 아마 유수의 그 노동법을 봐도 굉장히 드라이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맹자라는 책의 앞에 부분에 양혜왕편이 나오는데, 맹자라는 성인이 오셨으니 어떻게 나라를 이롭게 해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맹자가 얘기하는 게 인과 의로 얘기할 뿐입니다.
예. 그렇죠.
그것으로 어떤 이 나라의 후생, 뭐 곡식이 늘어나고 옷감이 늘어난다는 얘기를 분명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상생과 공존, 그리고 거기에 표현되는 서민 공지, 모든 만민 백성들이 하나를 협력해서 일을 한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가치로 앞으로 우리 사회는 지향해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